1925년 아마존. 퍼시 포셋이 이끄는 탐사대는 아마존 정글 곳곳을 탐험하고 있었다. 그런데
I'm not going anymore.
탐사대를 안내하던 원주민들이 더 이상 밀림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었다.
What are you talking about? We can still find it.
If we keep on going any further, the devil's curse will be upon us.
No way, no way. Listen to me. I'll never give it up. Never. Okay, come on, let's go. Let's take this.
원주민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퍼시 포셋은 아마존 밀림 속으로 사라져갔다.
You are all going to die!
그리고 그 후로 다시는 퍼시 포셋을 볼 수 없었다. 코로넬 퍼시 포셋. 그는 영국 육군의 대령이자 탐험가였으며 고고학자였다. 그는 1906년 영국 왕립지리학협회로부터 은밀한 지령을 받게 됐는데, 당시 남아메리카 정복을 꾀하고 있던 영국은 정확한 군사지도가 필요했고 퍼시 포셋으로 하여금 브라질과 볼리비아 국경의 정글 지도를 제작하게 했다. 그러던 중 1920년 어느 날
Hi.
Hi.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Look at this. I have something.
Wow, it's amazing. Is that a stone statue?
Yeah, it was found in area Mato Grosso, in Amazon jungle.
It's just amazing. Wow.
아마존 밀림에서 발견됐다는 석상은 그 크기가 25cm 정도로 검은 현무암으로 만들어져 있었으며 마치 원시인과 같은 형상이었다. 그리고 석상에는 알 수 없는 문자들이 새겨져 있었는데 고고학자였던 퍼시 포셋도 이 문자를 해독할 수 없었다. 이 문자들은 지금까지 알려진 그 어떤 문자와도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퍼시 포셋은 수수께끼 같은 문자가 적힌 석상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조사를 시작했다. 그러던 중 브라질의 한 고문서 도서관에서 책 한 권을 발견하는데,
Report on relics of ancient city?
그가 발견한 옛 도시의 유적에 관한 보고서는 1753년에 쓰인 것으로 이 책에 따르면 스페인의 탐험가 프란시스코는 금광을 찾아 5년 동안 브라질을 찾아 헤맸고 어느 날 높은 벼랑 위에 올라갔다가 거대한 도시를 발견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 도시에는 사람이 살지 않았고 특이한 것은 건물벽이 온통 알 수 없는 글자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 그것을 신기하게 여긴 프란시스코는 나중에 다시 찾아올 목적으로 문자들을 급히 베껴 적었고 그곳을 서둘러 빠져나왔다. 이후 포르투갈로 돌아와 1,400명의 탐험대를 꾸려 다시 그 도시를 찾아갔다. 그러나 그 이후 프란시스코를 포함한 탐험대원들은 모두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책을 읽던 퍼시포셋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책에는 프란시스코가 베껴온 문자들이 남아있었는데 놀랍게도 그 문자와 석상에 새겨진 문자가 똑같았던 것이었다. 옛 도시의 유적에 관한 보고서 내용을 확인한 퍼시포셋은 프란시스코가 발견한 밀림 속 도시가 아마존 밀림에 내려오는 전설 속의 황금도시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석상이 발견된 브라질 마투그로스 지역에 황금도시가 있을 것이라고 추정했고 그 황금도시를 G라고 명명했다. 1925년 퍼시포셋은 황금도시 G를 찾기 위해 탐험대를 꾸려 브라질 마투그로스 지역으로 떠났다. 당시 황금도시를 찾아 떠나는 퍼시포셋의 이야기는 영국 신문에 대서특필될 만큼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다. 그러나 퍼시포셋은 탐사 도중 아마존 정글 한 폭포에서 뗏목이 뒤집히는 사고를 당했고 가까스로 목숨만을 구할 수 있었다. 그런데
In the jungle, there is one city where no one is living.
Huh? Really?
돌아오는 도중 한 원주민 마을에서 밀림 속에 사람이 살지 않는 도시가 있다는 말을 듣게 됐고 원주민들이 말한 그곳이 바로 자신이 찾던 황금도시 G라고 확신하게 됐다. 그리고 결국 퍼시포셋은 두 번째 탐사대를 꾸려 다시 떠났다.
I'm not going anymore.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다. 황금도시 G로 추정되는 마투그로스 지역에 다다르자 탐사대를 안내하던 원주민들이 더 이상 밀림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원주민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퍼시포셋은 탐험을 포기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황금도시 G를 찾아 정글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들 편에 아내에게 보낼 한 통의 편지를 남겼는데
I'm passing latitude 11 degrees, 43 minutes south and longitude 44 degrees and 53 minutes west.
That way. Let's go.
And everything is going well until now. I'm feeling so strong sense of duty and this exploration. So I will definitely discover the ancient city and go back. Please wish me luck. May 25, 1925, Percy Fawcett.
그러나 그 편지는 퍼시 포셋이 보내는 마지막 편지가 되고 말았다. 2년이 지나도록 퍼시 포셋은 돌아오지 않았던 것이었다. 브라질 정부에서는 퍼시 포셋을 찾기 위해 5차례에 걸쳐 구조대를 파견했다. 그 결과 1927년 퍼시 포셋의 이름표와 1933년 6월 퍼시 포셋의 것으로 추정되는 나침반만을 발견했을 뿐 그는 끝내 발견되지 않았다. 그러자 일각에서는 그가 아마존 밀림의 풍토병에 걸려 사망했거나 야생동물의 습격을 받고 사망했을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했다. 또 올란도 빌라스 보아스와 같은 아메리카 인디언 연구가들은 퍼시 포셋이 아마존 밀림의 원주민들에 의해 살해당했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의 생사 여부는 끝내 확인되지 않았고 퍼시 포셋 실종 사건은 20세기 최고의 미스터리 사건으로 남게 됐다. 그렇다면 퍼시 포셋이 찾아나선 아마존의 황금도시 Z는 과연 실제로 존재하는 것일까? 일찍이 퍼시 포셋 이전에도 황금도시를 찾아 아마존 밀림을 탐험한 사람들이 있었다. 1516년 포르투갈의 탐험가 알바레스의 실화를 담은 알바레스의 브라질 탐험이라는 책에 따르면 아마존 밀림 깊숙한 곳에서 엄청난 금광을 발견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당시 이 금광에 대한 소문을 듣고 포르투갈의 왕은 금광을 찾기 위해 엄청난 규모의 탐사대를 보냈다고 한다. 또한 16세기 영국의 유명한 탐험가 월터 롤리 경의 책에는 아마존 밀림 파리메강 근처에 황금 지붕이 늘어서 있는 거리가 있었다는 기록도 남아있다. 게다가 아마존 원주민들의 전설에 따르면 남아메리카 북쪽 지방에서 유동해온 창카족이 당시 페루에 살던 잉카족과 영토전쟁을 벌였고 그 전쟁에서 패한 이후 페루에서 쫓겨나 아마존 밀림 깊은 곳에 도시를 세웠다고 한다. 그런데 그때 창카족은 그 도시에 엄청난 양의 황금을 숨겼고 이 도시를 마노아라고 불렀다고 한다. 또한 일각에서는 이 마노아가 황금도시로 잘 알려진 엘도라도의 또 다른 지명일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황금도시는 실제로 아마존 정글 어딘가에 존재하는 것은 아닐까? 그리고 행방불명된 퍼시 포셋은 과연 황금도시를 찾았던 것일까? 그 진실은 아마존 정글만이 알고 있다.